건강하고 행복하며 미학적으로 만족스럽고 친환경 주택을 만드는 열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큰 창문과 전략적으로 배치된 채광창을 통해 풍부한 자연 채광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면 낮 동안 인공 조명의 필요성이 줄어들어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절약됩니다. 대나무, 재생목재, 재활용 금속 등 친환경 소재를 선택하세요. 이러한 소재는 지속 가능하고 오래 지속되며 탄소 배출량 감소에 기여합니다. 식물은 공기의 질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집에 자연스럽고 생동감 넘치는 미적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 태양광 패널, 단열재를 설치하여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고 공과금을 줄이세요. 신선한 공기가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교차 환기를 염두에 두고 집을 설계하십시오. 개방형 거실 공간, 아늑한 코너, 업무 휴식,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잘 정의된 구역을 포함하여 귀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공간을 디자인하세요. 휘발성 유기 화합물 브이오씨 함량이 낮은 페인트, 바니쉬, 마감재를 선택하세요. 이러한 소재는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고 건강에 더욱 안전합니다. 어수선한 것이 없는 집은 평온함과 행복을 장려합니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불필요한 물건을 최소화하면서 자신의 개성을 반영하는 단순하고 기능적인 가구를 선택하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는 요구사항에 적응할 수 있는 집을 만듭니다. 이동식 칸막이, 모듈식 가구, 다기능 공간을 통해 가족이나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함에 따라 집이 기능적으로 유지되도록 보장합니다. 이는 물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을 장려합니다. 이러한 팁은 건강하고 친환경적이며 미학적으로 아름답고 살기 좋은 집을 짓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와 바람을 이용한 자연형 친환경주택 삼백육십오 일 에너지가 절약되고 자연환기하는 자연형 친환경주택을 설계합니다. 아트리움과 적정 기술로 만들어지는 자연환기형 친환경주택 에코리어 여주와 정읍에 공사 중입니다.